안녕하십니까, blue sun입니다. 요즘 한동안 유튜브를 못 찍었는데 오늘은 이 비알라딘 M320 군용 분해 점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청하신 지는 꽤 됐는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서 한번 꺼내서, 요건 베이퍼룩스 M320 군용이죠. M320 군용. 체크밸브는 제가 좀 미리 분해를 좀 해놨고, 후드를 한번 열어보면 버너브가 있고 후드가 있고, 이 버너브 요 안에를 이렇게 튜브라이터나 이런 걸 통해서 한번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매트를 묶고, 유리도 좀 지저분해서 유리도 좀 닦아보고, 알코올 바지가 있고, vaporizer. 분해하면 바킹을 전부 교체를 해야 되겠죠. 상태가 좀 양호해 보여도 vaporizer 바킹. 침이 있는데, 침이 많이 휘었네요. 침 상태도 괜찮고, 콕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프레임을 분해를 해야 되고, 요 너트를 조금 열어놓은 상태에서 프레임을 약간 들고 이렇게 살살 돌려주시면, 프레임을 내린 상태로 돌리면 페인트가 벗겨지니까 살짝 들은 상태로 이렇게 콕이 나왔고, 프레임 분해가 되고, 컨트롤 콕 바킹 먼저 교체를 한번 해주고요.
컨트롤 콕 바킹. 요 가죽 바킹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가죽 바킹은 이런 플라이어로 잡고 여기 누르시면 이 부분에 홈이 생겨가지고 펌핑할 때 뜨그럭 뜨그럭 소리가 나죠. 반드시 이런 전용 바이스로 잡고, 여기 뭐 다른 건 아니고 여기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리려고 가까이 한번 찍어봐요. 여기 나사를 보시면 홈이 있죠. 이 홈이 반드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가 공기가 들어가는 공기 유입구거든요. 이게 요걸 밖으로, 여기 뭐 대부분은 이게 밖으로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밖으로 나오면 아무 의미가 없고요. 반드시 안쪽으로. 바킹도 교체를 하는데 이 부분 홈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꼭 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가죽 바킹을 교체하고요. 이 체크밸브 한번 보시면 요 맨 요 가장자리 요 홈을 잡아 주셔도 되고 안쪽을 바짝 잡아 주셔도 되고요. 지금 이 고무가 지금 사실 맞는 게 없습니다. 이게 4.0mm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4.5mm 밖에 없어 갖고 지금은 요 통을 사용하기는 좀 어려워요. 이건 잘 보관해 주시고, 요건 아마 6월 중에 제가 전용 바킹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버너용 바킹 체크밸브하고 스프링으로 교체를 하고, 이렇게 놓으면 굉장히 올라오죠. 이 부분을 스프링을 약 한 5mm 정도 잘라서 이렇게 좀 맞춰주세요. 그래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펌핑할 때 힘이 좀 덜 들어가도록. 그 빼놓은 체크밸브 아세이는 제가 6월 중에 만들면 본인이 원하시면 그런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 기존에는 이런 고무 바킹이 체크밸브 바킹으로 들어있는데 이렇게 납링으로 바꿔주시면 시대의 흐름에 맞게 이렇게 체크밸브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크밸브까지 됐고, 가죽 바킹 오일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하고 컨트롤 콕 여기에도 이 부분에도 바킹이 들어있는데 분해했을 때 그 부분도 한번 바킹을 교체를 해주시고, 이 부분을 풀으셔서 여기 바킹 셋은 비알라딘 바킹 셋에 들어있어요. 이 고무 바킹이 이렇게 한 개 정도 들어있는데 여유 있게 두 개 정도 넣어주시면 이렇게 손으로만 가볍게 이렇게 채워주셔도 되고, 이렇게. 그럼 이제 바퀴는 바꿨고, 그 다음에 마지막 요 주입구 이렇게 분할핀을 잘 오므려 주시고요. 이렇게 분해를 하면 안에 이렇게 파킹이 나오고, 파킹으로 새 파킹을 넣고, 그 다음에 주입구 파킹도 빼서 새 파킹으로, 새 파킹 어디 갔다? 이렇게 새 파킹으로 교체를 해주시고, 이렇게 주입구까지 넣고 분할핀을 넣어주시면 작업이 조금 더 순조롭다고 봐야죠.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파킹들을 전부 교체했고요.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보트를 살짝 채우고 컨트롤 콕을 넣고 살살 돌리면서 너무 돌아. 나사가 풀려가지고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살짝 가볍게. 침 넣어주시고 알코올컵, 글라스. 시간이 몇 분이나 됐죠?
13분.
에?
13분.
아, 그럼 불은 한번 봐야지요. 자, 기름은 약 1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들어가죠. 자, 준비가 됐고 알코올 예열. 요게 중구라 vaporizer 상태가 지금 뭐 좋을지 안 좋을지는 지금 장담을 할 수가 없고, 안 좋으면 뭐 바꿔야 되겠죠? 아, 이게 뭐 페인트가 칠해져 가지고 나사가 잘 안 돌아가네요. 이게 나사는 잘 맞는 것 같은데.
오, 맞았다. 잘 맞았죠? 펌핑을 한번 살짝 해보면 잘 되고 있지, 예열이. 요즘 뭐 M320 인기가 대단해서 특히 군용 같으면 뭐 가격도 좀 많이 올랐는데, M320 연료통 뭐 국방색으로 한번 칠해서 깔끔하게 하셔도 뭐 군용 풍이 좀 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한번 뭐 야외 나갈 때 한번 들고 나가 보시죠. 자, 알코올 예열이 얼추 다 돼가고 알코올을 끓이는 중입니다 지금. 자, 알코올이 아직도 야, 한번 보시죠. 아, 환하게 아주 뭐 상태가 괜찮네요, 생각보다. 오늘 이렇게 Vapalux M320 점검 및 수리 오늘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blue sun이었습니다.